네, 지난 8월 이슬람 무장단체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을 점령한 이후 여성 인권 탄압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여성들이 스스로 학교나 일터에 나가고 거리 시위에 나서는 등 저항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글로벌 뉴스 브리핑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금창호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동안 탈레반 정권이 여성을 탄압하지 않겠다 이런 발언을 수차례 했고 이런 것들이 보도가 되었었는데 실제로는 그러지 않았었나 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남성으로만 이뤄진 내각 구성에 항의하는 여성들을 폭행하고 또 안전한 교통 시스템이 마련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중고등학교 여학생들이 학교에서 수업을 듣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아프간 여성들이 학교에 가고 또 거리로 나서면서 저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수도 카불 교외에서 교사로 일하는 아티파 와타냐르는 고학년 여학생들을 가르칠 수 없게 된 대신 여전히 희망은 있다며 저학년 여학생들을 가르치는 데 집중하고 있고요. 수는 아직 적습니다만 이 여성들은 교육은 인간의 정체성, 또 책을 태우지 말고 학교 문을 닫지 말라 이런 내용이 담긴 팻말을 들고 거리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여성 시위단체는 이런 저항과 시위가 작지만 중요하다고 말하는데요. 이런 노력으로 여성들이 점점 공공장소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탈레반은 여전히 이런 시위가 허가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탄압하고 있는데 여성들의 이런 움직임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안타깝고요. 빨리 좀 좋은 방향으로 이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미국 소식인데요. 미국이 지금 2학기 등교 확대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다시 원격 수학과 대면 수업을 둘러싼 대립 논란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 미국 워싱턴 DC 행정부와 DC 의회 사이에서 좀 이런 갈등이 생기고 있습니다.
예.
이 지역에서는 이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판단된 학생들만 학교에 나가지 않고 원격 수업을 들을 수가 있는데요. 현재 전체 학생 5만 2천 명 가운데 286명이 엄격한 기준을 통과해 원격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근데 의회가 이 범위를 늘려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예.
이 건강상 문제가 있는 아이들뿐 아니라 가족 가운데 코로나19에 취약한 기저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이 있는 12세 이하 학생도 원격 수업을 듣게 하자는 겁니다.
그런데 아직은 12세 이상 학생들만 백신을 맞을 수 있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코로나가 지금 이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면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을 만한 조치인 것 같은데 행정당국이 이렇게까지 걱정을 하는 이유는 뭐죠?
네, 일단 바우저 워싱턴 DC 시장은 이 학생들의 질 높은 교육과 또 사회화를 위해서는 대면 수업이 일단 최대한 필요하다 이런 입장입니다.
예.
또 행정당국은 이 법안 통과로 원격 수업을 듣는 학생이 수천 명에 이를 수 있다며 학교의 부담이 늘 거라고 우려했습니다. 이 대면 수업과 원격 수업을 동시에 하려면 교사들의 업무 부담이 너무 크단 겁니다.
이 교사도 추가로 더 필요해 선발도 늘려야 합니다.
예.
이런 걱정들이 나오는데도 의회는 원격 수업 범위 확대 법안을 긴급 입법해 지난 화요일 통과시켰습니다.
자, 또 이런 가운데 미국이 이제 백신 접종을 반드시 해야 하느냐, 이걸 두고 또 갈등도 역시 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상황은 교직원들의 백신 접종률이 굉장히 높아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미국 최대 학군 뉴욕시의 교사 접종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이 빌 드 블라시오 뉴욕 시장은 백신 의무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공립학교 교사의 96%가 적어도 1차 백신은 맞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월요일 기준 1,600개 학교의 모든 직원들이 백신을 맞았는데 일반 교직원은 95%, 교장들은 99%가 백신 1차 접종을 한 상태입니다. 뉴욕시에서는 백신을 맞지 않거나 건강상의 이유로 면제가 되지 않는다면 학교에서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백신 접종을 하지 않으면 무급 휴직 상태로 전환되기 때문입니다.
예.
뉴욕 교육당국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며 백신을 맞기만 하면 학교에 복귀할 수 있다고 남은 인원을 대상으로 접종을 계속 독려 중입니다. 이런 상황에도 사립학교 교사들을 중심으로 종교나 건강을 이유 삼아 백신 접종을 거부하는 사례가 있는데요. 최근 미국 대법원이 이들의 백신 접종 의무화 금지 조치 요청을 거부해서 백신 접종률은 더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